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준혁이의 인생을 노래하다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그 분위기가, 학교 분위기가 뭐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해서 다 팔백 명이 안 되는 일, 이, 일 학년 일, 이 반, 일, 이, 삼, 이 학년 일, 이, 삼, 삼 학년 때는 두 반밖에 없었어요. 많이 이제 그만두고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이제 이 학년 때부터 제가 이제 사회를 보니까, 저희 학교는 이제 사회를 보게 되면은 이제 뭐 신입생 환영회, 뭐, 뭐 상반기 학예회, 하반기 학예회 해가지고 뭐 그 공연 그 패키지가 딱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만담, 연극, 허술, 뭐 로보트 춤. 벌써 사십삼 년 전에 우리 학교에서는 로보트 춤을 췄어. 지금 어? 요즘 나오는 비 뭐 이런 사람들 하는 것처럼. 그러면은 그런 행사를 하면은 지역의 유지들, 뭐 라이온스 클럽의 뭐 회장단들이라든가 뭐 그 동네에서 좀 돈 좀 많은 사람들, 그때만 해도 유신 때 아닙니까? 박정희 대통령 다음 전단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잡은 정권이니까 뭐 티비씨를 통폐합시켜버리는 시대였으니까 무소불위의 권력 시대였죠, 그때는. 박정희 시대, 박정희 대통령 시대 정도는 아니었어도 그래도 그 분위기가 그대로 넘어왔죠. 우리가 민주화가 뭐 시작된 거는 뭐 다 나름대로 기준이 있겠지만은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군사정권이 끝나고 문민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제대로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이때부터 이제 국민이 목소리를 내고 이랬던 시절이지만 그때는 엄혹했죠, 좀. 그러니까 뭐 연예인들도 여러분 기억, 저보다 선배나 선배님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시대적 분위기가 뭐 방송국도 통폐합시켜버리고 뭐 생각나요. 이십몇 년 전에 앵커도 울고불고 막 그랬던 기억이. 그런 시대였죠. 그런 시대에 이제 학, 학교에서 공연을 하고 그러면은 뭐 우리 학교를 졸업한 연예인들도 많이 오시지만은 우리 학교 이사장이나 교장 선생님이 초청해서 외부에 많은 연예인들이 뭐 오셨어요. 그러니까 학교에 어떤 주가를 올리려고, 그래야 많은 신입생들이 이제 오니까, 어, 무슨 학교라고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가다 보면 비밀이 탄로나니까 그냥 익명으로만 할게요.
그러니까 뭐 저는 뭐 학교 생활이 뭐 공부도 공부면 공부는 뒷전이고 매일 뭐 외부 행사 또 내부 행사 또 공부 깔짝깔짝 끝나면 또 가요방 가서 또 그 행사 준비 연습하면서 레파토리 연습하고 그래서 뭐 이제 행사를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은 이제 저를 다 알아보고 심지어는 그 학교 근처를 지나가고 학교의 근처에 있는 전체적인 그 동네에 그 지역에 있는 여학생들은 저를 다 알아볼 정도였으니까요. 왜냐하면 우리 학교에서 예술학교니까 행사를 한다면 뭐 외부의 상고, 뭐 인문고, 뭐 막 그냥 인산인해를 이루고 이제 보니까 왜냐하면 사십삼 년 전에 연예인도 나오고 막 오고 뭐 돌아가신 김희갑 선생님 뭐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알만한 분들. 정말 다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김희갑 선생님은 돌아가 타계하셨으니까 말 지금도 생존하신 분들 많이 나오셨어요. 그리고 음악 선배들도 오고 그러면은 이제 그, 그 연예인들과 함께 제가 이제 가운데서 사회 보면서 아, 우리 맥기 선배님이 이렇게 엠비씨에서 이렇게 참 어느 드라마에 나오고 있는데 자랑스럽고 너무나 고무되어 있는 우리 분위기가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연예인 선배가 있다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큰 이정표가 됩니다. 하면서 이제 막 또 띄워주고 뭐 하고 또 나중에는 또 선생님들 술 드시는 이제 교장 이제 학교 관계자, 외부 손님들, 연예인들, 또 연예인들이 타고 온 차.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제가 사회를 보니까 학부형이나 모르는 사람들은 저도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같은 다이다이로 서 있고 막 같이 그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그 사람들 소개하고 막 그랬으니까. 저한테는 큰 영광이었죠. 이상하게 제 운명은 집은 가난했지만 국민학교 때부터 하여튼 그런 걸 해가지고 하여튼 잘 먹었어요. 그래서 고생은 많이 좀 피해갔다고 그랬는데 운명은 그렇게 직격탄이 피해가질 않더라고. 다가올 수류탄은 꼭 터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왜 드리다 보니까 아까도 지난 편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삼 학년들, 일 학년들 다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저를 다 아는 거죠. 맨날 일 년에 몇 번씩 행사하고 뭐 하고 뭐 제 목소리, 제 얼굴, 제가 무대에서 어떻게 하고 구-, 노래할 때는 또 어떻게 하고 하는 걸 다 봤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뭐 다 알고 있었죠. 그래서 뭐 여학생들한테 인기도 많았죠. 그때 뭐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그 음악 우리 마스터 친구가 있었잖아요. 김시성을 가진 친구인데 그 친구가 뭐 워낙 출중해가지고 그 친구는 뭐 들국화 시혜성까지 할 정도였으니까 그, 그, 그 친구랑 같이 자취를 했어요.
여학생들한테 뭐 하다못해 김치까지 다 담그고 하고 그냥 제 자랑이 아니라 뭐 반찬 뭐, 뭐 하다못해 참기름까지 소풍 가면은 도시락 한 열 개씩 들어왔습니다. 자기 거 먹어달라고. 도시락 준 애들은 기억을 하죠. 어, 그래 그래 뭐 특히 후배들이 많았어요. 선배들은 부끄럽잖아요. 후배한테 그러기가. 그때 제 별명이 베이스 오빠였어요. 베이스를 치니까 제 이름은 잘 기억 못하는데 베이스 오빠, 베이스 오빠 그랬어요. 사회도 보면서. 그런 이 학년 세월을 지나고 있었죠. 근데 이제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clears throat> 여름이 오면 뭐가 있습니까? 학생들한테는 여름 방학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름 방학 때도, 방학 때도 저는 호출을 받았어요. 학교에서. 야, 너 있지? 방학 때 일주일 후에 어디, 어디 무슨 공단에 공연 가야 되니까 그때 학교 나와라. 예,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방학 때도 학교에서 부르면 갔었어요. 행사를 해야 되니까. 그런 학교 분위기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이제 저변 천구백팔십삼 년대 학교 교정이, 그러니까 뭐 고등학생인데 머리 길고 교복 양복 입고 여학생들하고 캠프, 그러니까 대학교 갔었죠. 대학교 엠티보다 더 재밌었다고 제가 봅니다. 제가 그래서 대학을 못 갔는데 그 여기서 그 첫사랑을 그냥 그녀라고만 할게요. 그녀는 음, 저의 일 년 선배였어요. 남녀공학의 일 년 선배였죠. 그, 그 선배는 전 잘 몰랐어요. 선배니까 더더욱이 여자이기 때문에 뭐, 뭐, 오다 가다 이렇게 한 번씩 봤지만 층수가 다르니까, 건물 자체가 다르니까, 보면, 아, 우리 학교 다니는 선배구나. 요 정도였죠. 많은 사람들이 흘러가고 막 하니까. 근데 이제 여름방학이 다가와가지고, 저는 이제 그 친구들하고 신시성을 가진 친구가 있었어요. 저기 충주, 충주에 사는 그 친구가 고향에 호숫가가 있어가지고 지금은 뭐 수몰 지역이 됐는데, 거기에 이제 야, 여름방학 딱 끝나고서 바로 우리, 어? 그때 학교 다닐 때 우리 치료회가 있었어요. 일곱 명 친한 애들. 아, 원래, 원래 애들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삼총사니 무슨 뭐 오총사니. 우리는 고등학교 때 일곱 명이 친한 애가 있었어요. 어, 드럼 치던 친구는 먼저 세상을 떠났고 사십 전에 이제 여섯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인 신종주란 친구가 있어서 고향을 놀러 가기로 했던 거죠.
아, 또 시간이 또 왜 이렇게 또 빨리 가냐. 이거 왼종일 해드리고 싶지만 한 번에 오래 가잖아요. 그러면 구글에서 잘려요. 그래서 십 분 안팎으로 해야 되니까 이러는 거야. 천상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시고 노래 한 곡 못하지만 해드릴게요. 또 이 기타 치는 걸 또 보여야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뭐 안 치고 뭐 야바오를 한 줄 알아보지. 돌아서면 잊혀질까, 눈 감으면 잊을 수 있을까, 서러움 물들어 가슴을 적시네. 장미꽃 피는 날은 돌아온다던 당신, 여울지는 꿈속에서 그 미소를 잡아 헤맸지. 가버리면 잊혀질까, 눈 감으면 잊을 수 있을까, 서러움 물들어 가슴을 적시네. 장미꽃 피는 날은 돌아온다던 당신, 여울지는 꿈속에서 그 미소를 잡아 헤맸지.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몸 관리 잘하세요. 건강하셔야 됩니다.